아니, 아니, 니 빨리. 내가 첫 번째. 어, 아니, 아니, 내가 첫 번째. 와. 나는 못 봐.
아이고.
라이더 류인성.
한 세 명이 있어. 세 명이
응?
비켜달라면 비켜주세요.
붙었는데.
아, 어차피 그럴 리는 없겠지만.
응?
음.
준비됐음?
준비됐어요?
으아!
다들 준비됐음?
너무 됐는데요?
가자.
Yes.
준비됐어?
죽을 준비도 됐습니다.
오케이!
오케이, let's go.
<laughs> 아이고.
아니야!
다 흘렀어.
다 흘렀어? 잠깐 멈췄다가?
아, 여기까지 올라가서.
좀 더 가서.
드랍 레전드인데?
어, 쟤는 따라왔네.
어, 빠르네.
따라왔어.
야, 니들 빠르네.
좋다.
너만 빠르죠.
마지, 마지막 uphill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따, 모터 편하구만잉.
날아간 거 봤죠?
어, 겁내 나르는데?
아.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날랐어요.
어, 좀만 더 앞으로, 좀만 더.
어디 기다릴까요, 쟤네?
아, 좀만 더 앞으로. 오케이. 다 준비됐어?
예.
가자!
가자!
아이고. 여기서.
아유, 재밌다.
오! 오! 유! 오! 오!
야! 오! 야!
와우.
아, 개꿀잼. 개꿀잼.
기다려.
와, 씨, 인성이 페이스. 야,
오, 따라왔어. 오!
너 자, 진짜 잘 탄다.
타는데?
야, 얘, 얘 풀 쇼크 타면은 장난 아니겠는데?
탄다. 진짜 잘 타겠다.
<laughs> 욕이 나올 정도인가?
진짜 잘 타겠는데?
야.
얼마나 탔어?
일 년? 이거 사탄 전에 이 개월?
야, 씨, 타고 났는데? 타고 났다, 진짜. 너 풀 쇼크 타면 진짜 엄청 빠르겠다.
장군산은 몇 년 탄 거야?
아니요, 아니 기술 같은 거 먼저 시작했다가 장군산 이 개월?
오, 미쳤다.
야, 씨. 겁나 잘 타네, 진짜.
됐어?
그건 완벽하게.
가자.
간다.
<laughs>
어, 씨. 와, 쟤 저 꼬마에 풀 쇼크 타면 나 따이겠는데? 그러니까. 오! 어, 여기 무서워. 어, 여기. 씨.
잘 타! 잘 타, 잘 타.
야, 잘 타.
이번엔 펌핑을 안 했어.
아.
이번엔 펌핑을 안 했어. 이거 고쳐야 되나?
잠깐 쉬어.
왔어요.
마지막 한 명 오면.
오호!
네가 어제 치, 쳐, 쳐가지고 넘어졌을 때 때문에 존나 쳤어? 아니, 그 뚫린 거야 그냥.
오! 앞에 드랍! 드랍! 오, 야. 오! 오, 야.
여기 개꿀잼.
개꿀잼. 아, 아, 이제 몸 좀 풀리는데. <laughs>
여기서는 오른쪽.
어야. 야! 야, 야, 야! 어야.
왜 거기 가세요?
우리는 이제 내려갈 거야. 그냥.
나, 나 그럼 내려.
uphill할 거야, 너희들?
아니, 내려가죠 그냥.
어우, 씨발.
여기가 uphill하는 거 비해서 재미가 없더라고.